안녕하세요. 인천의 핫이슈를 쉽고 정확하게 소개하는 인이슈의 김서영입니다.
Wow.
살기 좋은 인천에 함께 나눌 소식 지금 만나볼까요?
Let's go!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개항장, 세계적인 역사, 문화, 휴식 공간으로 도약합니다.
All right, it's showtime.
개항의 역사를 고스란히 품고 있는 중구 개항장 일대의 교통 인프라를 대폭 확충, 차별화된 관광 콘텐츠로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세계적인 수준의 도시로 도약한다고 합니다.
Good.
먼저 개항장의 핵심 자원인 내항 18부두를 시민에게 돌려드리기 위한 사업을 추진하고 원도심과의 연계성 강화를 위해 주변 교통 인프라를 개선할 예정인데요. 100여 년 동안 한반도의 관문 역할을 했던 인천 내항이 시민의 품으로 돌아와 해양 문화지구로 조성될 뿐 아니라 우회고가를 철거하고 신포 지하 공공보도 조성 사업 등 대규모 시설 공사가 가시화될 전망입니다. 또한 개항장 일대를 역사문화관광의 중심지로 만들기 위해 다양한 콘텐츠 사업을 추진할 예정인데요. 상상 플랫폼, 골목 투어버스, 스마트 관광도시 등 다양한 콘텐츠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개항장 일대 사업에 시민의 목소리가 담길 수 있도록 1883 개항살롱, 아카이브 사업 등 시민과 함께 만드는 개항장을 위해 더욱 노력하는 인천시가 되겠습니다. 인천 초중고 모든 학생과 학교 밖 청소년에게 교육 재난지원금을 지원합니다.
인천시가 쏜다, 쏜다, 쏜다!
관내 초중고 특수학생 31만 명에게 학교 급식 예산을 활용한 교육 재난지원금 10만 원을 모든 학생에게 지급한다고 합니다.
진짜?
인천시와 인천광역시 교육청은 최근 정상적인 등교 수업을 받지 못하고 있는 초중고 특수학생에게 학교 무상급식 예산을 활용하여 1인당 10만 원의 교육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리스펙.
인천 이음카드를 통해 1인당 10만 원의 교육재난지원금을 지급! 현금 5만 원은 추석 전에 지급받아 인천시 전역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고요. 나머지 5만 원은 인천 이음을 통해 10월 중순 구축될 예정인 급식 꾸러미몰에서 급식업체 상품을 연말까지 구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한편 인천시에서는 학교 밖 청소년들에게도 재학생과 동일한 혜택을 주기 위해 현재 인천시에 주소를 둔 만 7세에서 18세 이하의 청소년 약 7천여 명을 대상으로 1인당 10만 원의 재난관리기금을 동일하게 지원한다고 합니다.
완전 대박.
우리 모두가 힘든 시기를 겪고 있지만 서로의 따뜻한 배려와 격려로 함께 이겨낼 거라 생각합니다. 인천 시민 여러분, 힘내세요. 대한민국 화이팅!
아자아자!
안전한 추석 명절 24시간 종합대책반에 맡겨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번 믿어주십시오.
시민들이 편안하고 안전한 추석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추석 연휴 기간 24시간 종합대책반을 운영한다고 합니다.
맞죠, 브라?
시가 마련한 추석 명절 연휴 종합대책에는 코로나19 특별방역, 응급의료, 성묘, 물가 안정, 교통, 급수 등 12개 분야의 세부 대책이 담겨 있으며 분야별 대책반 상황실을 운영해 24시간 시민의 생활 안전을 책임질 예정입니다.
박수! 박수!
특히 이번 추석 명절은 코로나19 특별 방역 조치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의 위반으로 고향 친지 방문 자제 권고를 기본 원칙으로 하고 시민들이 거리는 멀어져도 마음은 가까이에 동참해 가족들과 함께 집에서 보낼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비상진료기관과 휴일지킴이 약국 운영 시간 등 자세한 사항은 9월 29일 오후 6시부터 응급의료정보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각종 문의 및 불편사항 신고는 120 미추홀 콜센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전화 주세요.
인천 시민 여러분, 안전하고 행복한 추석 명절이 되시길 바라요. 한 줄로 읽어줄게요. 숏이슈. 대한민국 첫 스마트 관광도시 시범조성 사업 인천시 제물포에서 출항한다. 스마트한 19세기 제물포 구현 살아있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B 노선, 부평역, 인천시청역, 송도역의 획기적인 환승센터를 구축, 고품격 랜드마크가 조성된다. 역시 인천 클래스. 인천시 세계 최고권위 비즈니스 어워드 2년 연속 수상. 시정 홍보 영상 인천 무입으로 최고 수상인 금상을 수상했다.
경사났네, 경사났어.
이상 인천의 뜨거운 핫이슈 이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끝!